특별한 사건, 백운산에 올라, 어, 경허 스님의 시죠. 계수 열매 익는 향기 달에 나부끼고 소나무 찬 그림자 구름에 스친다. 이 산의 그윽한 일 예사 사람 듣는 것 허락하지 않는다. 백운에 올라서, 백운산에 올라서 음 부른 노래 그거죠. 어, 좀 편하게 다시 예, 해석을 해보면 어, 이런 시들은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그냥 내가 하는 거지. 어, 어느 시는, 한 시는 난 못해요. 난 한시 한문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계수나무 열매 익는 향기 바람에 나부끼고 소나무 차가운 그림자 구름에 스친다. 산속에 살면서 만나는 특별한 사건이라 속세의 사람에게 들려주기 허락되지 않는다. 예, 여기서 중요한 말은 사건이에요. 이, 그래서 내가 쓴 글을 신, 그 평은, 시는 저잣거리 한복판에 살면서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산속에 산 얘기죠. 이거는 이제 그 경허 스님은 그렇게 살 수 있는 시대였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저잣거리 한복판에 살면서도 이런 선시의 그 정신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 산속에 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산속에 살면서 만나는 특별한 사건을 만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 에, 계수나무 일, 영, 일 열매가 이거예요. 어, 그럼 밤에 컴컴한 밤에 달빛이 고요할 때 그 향기가 싹 스치고 지나간단 말이죠. 조용할 때 밤에 컴컴한데 아무도 없는데 향기가 이렇게 바람에 나부끼죠. 그 소나무가 차가운 그림자, 소나무가 또 그림, 소나무가 그림자를 지는데 구름하고. 이게 이거는 그냥 한밤에 한밤에 백운산 꼭대기에 올라서 본 어떤 경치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경치고 이게 경치의 묘사예요. 그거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니죠. 이런 시들 많죠. 어, 열매가 아, 향기가 좋고 어, 소나무가 있고 <clears throat> 구름에 걸려 있고 구름, 소나무가 있고 구름에 걸려 있으면 참 멋있잖아요. 그림이 달도 있고 개수나무 열매도 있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주 멋진 사진이죠. 멋진 광경이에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속세의 사람에게 들려주기 허락되지 않는 <clears throat> 그런 특별한 사건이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허 스님은 이런 어, 좋은 이런 좋은 아름다운 한밤의 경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특별한 사건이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특별한 사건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속세 사람을 벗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속세의 사람에 벗어나려고 이런 선시를 읽고, 그죠? 이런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벗어나는 특별한 사건이 되도록. 그러니까 사실은 특별한 사건이 아니죠, 이거. 어떻게 보면 일상, 일상의 모습이에요. 물론 백운산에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멋있는, 사진기 꺼내서 찍어야 할 만큼 멋있는, 그죠? 그런 사진, 광경이죠. 그렇지만 그렇게 아름다운 장면이라서 특별한 사건이 아닌 거죠. 이때 특사, 특별한 사건은, 이때 특별한 사건은 속세 인간한테 허락되지 않는, 불허, 허락되지 않는 특별한 사건인 거죠. 그러니까 경허 스님의 이 시를, 경허 득동 스님의 이 시를 지금 시대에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산속에 들어가자라고 읽는 게 아니라 저잣거리 한복판에 살면서도 산속에서 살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건 뭐냐? 산속에 살면서 만나는 특별한 사건이 있을 거예요. 그 사건을 만나야 되는 거죠. 특별한 사건이 뭘까요? 특별한 사건은 우리가 보는 보통, 그러니까 보통 사건이죠, 이게. 이런 보통 사건, 물론 보통보다 좀 재밌는 사건이고 좋은 사건이고 아름다운 사건이지만 그런 좀 보통의 어떤 일이에요. 그런 일들이 똑같은 일, 이렇게 얘기하면 멋있지만 이건 이제 멋있게 쓰신 거예요. 백운산에 올라가서 또다시 확인하신 건데 그냥 차를 마시고 밥을 먹고 일상생활을 하는 것, 그 자체가 특별한 사건이 돼야 되는 거죠. 그게 이런 어, 동양 영성, 선의 영, 영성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문답에 보면 차나 마셔라 그런 얘기가 참 많아요. 차나 마셔라 할 때 차 한 잔 마셔라, 내가 준 차니까 다 마셔라 그 뜻이 아니라 차를 들여다보면서 그 마시는 행위, 그 차에 그게 일상적인 그 녹차 한 잔이 아니라 특별한 사건이 되는 데까지 공부하라 그 소리인 거죠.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이렇게 멋있게 썼다 그래서 아, 이 오해하기 쉬워요. 올라가서 백운산에 올라가서 이런 구-, 광경을 보면은 내가 <clears throat> 경허스님에 도달한 특별한 사건의 경지를 알게 되겠구나가 아니란 말이죠.
저잣거리에 있어도 산속에 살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게 중요한 거죠. 그거는 뭐냐? 특별한 사건을 만드는 뭐든지 그렇게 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경지죠. 이게 이제 큰 스님의 경지예요.